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나한방전 검은숲 맵의 고인물 자리라기보다는 그냥 자리랑 이제 뭐 약간 팁 같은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먼저 첫 번째로 뭐 <clears throat> 이건 뭐 웬만한 분들 다 아실 텐데, 시작할 때 지하 쪽 가는 분은 위쪽에 약간 빈 공간이 있어요. 그 위쪽으로 이렇게 총을 쏠 수가 있어갖고 이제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을 이제 잡아줄 수가 있어요. 대기를 타면서 이렇게 딱 앉아 여기서 딱 지나가시는 분들 잡아줄 수가 있고, 이제 이러면 입구컷이 좀 있잖아요. 그래서 뭐 나는 입구컷 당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계단 쪽에 있는 문으로 나오셔서 딱 붙어갖고 계단 쪽으로 가시면, 돌아서 이렇게 딱 가시면은 일단 입구컷 걱정은 없어요. 그 대신에 이제 단점은 뭐 중앙 이 층을 가던가 어디를 가든 간에 약간 좀 늦어지긴 하겠죠? 계단에서 데이트하는 게 아닌 이상. 반대쪽도 똑같이 이게 되고요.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입구컷 당하는 게 싫으시면 계단 쪽으로 돌아서 뭐 원하시는 데를 가시거나 계단에서 대기를 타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뭐 이거는 양쪽, 이것도 양쪽 다 되는 건데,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뭐라 해야 되지? 이 문에 약간 틈이라 해야 되나? 약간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점프를 딱 띄워주면은 여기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빼꼼을 할 수가 있고, 이거는 이제 뭐 한 절반 정도는 아시지 않나 싶긴 한데, 음. 그리고 이제 뭐 중앙 이 층에 보시면 이런 데 들어갈 수 있다는 거. 사실 검은숲 맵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다 보니까 설명드릴 게 많이 없어요. 음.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와서 대기를 탈 수가 있고, 그리고 뭐 여기에서 오두막 쪽으로 이렇게 그냥 건너갈 수가 있거든요. 이제 그래서 뭐 이렇게 딱 건너오셔서 뭐 오두막에서 대기 타시는 분들을 뭐 잡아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되는 거고, 이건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렇게 활용성이 높은 건 아닌데, 거점 뒤쪽에 보면 튀어나온 돌들이 있어요. 이쪽에서 약간의 빼꿈을 시전할 수 있고, 여기에다 하나 약간 기계 부품 뒤쪽에. 그래서 어, 근데 각이 많이 잡히고 그래서 그렇게 많이 쓰인 자리는 아니에요. 이쪽도 똑같이 하나가 있고, 총 세 개가 있어요. 거점에도 여기 하나, 중앙에 하나, 왼쪽에 하나. 그리고 이제 이것도 뭐 활용성이 높은 건 아닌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쏠 수가 있거든요. 요 뭐라 해야 되지? 철? 뭐 어쨌든 이 밑으로 이렇게 쏠 수가 있는데, 이게 문제가 뭐냐면 반대쪽에서는 여기로 못 쏴요. 이렇게 막혀 있어갖고 아예. <coughs> 그래서 이쪽으로 아예 쏠 수가 없는데, 여기선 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지형이 약간 유리한 면도 없지 않아 있긴 하겠죠. 검은 숲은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죠. 네. 아, 그리고 맞다. <clears throat> 이걸 설명 안 드렸는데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저 위에서 빼꼼하는 자리, 이게 단점이 뭐냐면 이 지하에서 발이 보여요. 이 지하 쪽에서 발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 팀이 지하 싸움을 졌으면은 좀 빠르게 빠져주셔야 되고, 뭐 지하 쪽에서 뭐 킬이 많이 나왔고 우리가 이긴 것 같다 그러면은 계속 있으셔도 돼요. 음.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뭐 검은숲은 딱히 설명드릴 건 없죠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